긴급 속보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부터 또 오릅니다. 올해 십일월부터 지역가입자 건보료가 오 점 육 퍼센트나 올랐어요. 왜 오르는지 아십니까?
이자 많이 나왔네.
건강보험 재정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곳간에 돈이 없습니다.
아니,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그런데 여러분, 불편한 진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중국인들이 지난 구 년 동안 우리나라 건강보험에서 타간 돈이 얼마인지 아십니까? 약 육조 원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낸 보험료는 오조 오천억 원이에요. 사천억 원 넘게 적자입니다. 우리 국민들 피 같은 보험료로 메꾸고 있는 겁니다. 중국 사이트에 뭐라고 올라오는지 아세요? 한국 건강보험 본전 뽑는 방법이라고 꿀팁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어떤 중국인은 삼 년간 보험료 이백육십만 원 내고 사억 이천만 원어치 치료를 받고 갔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이 내는 건강보험료가 이렇게 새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가 있어요. 건강보험료가 오르는 것도 문제지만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건보료가 갑자기 수십만 원씩 뛰는 경우가 있습니다. 혹시 은행에 예금 넣어두고 이자 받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제가 세무 현장에서 이십 년 넘게 일하면서 이거 모르고 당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알려드리면 전부 고마워하셨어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 이미 당하고 나서 오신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도 대전에서 육십팔 세 박 선생님이 찾아오셨어요. 선생님, 저 건강보험료가 갑자기 확 올랐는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혹시 예금이자 얼마 받으셨어요? 천십일만 원이요. 천십일만 원. 천만 원에서 딱 십일만 원 초과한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건강보험료가 연간 팔십만 원이 추가로 나왔습니다. 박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십일만 원 더 받으려고 했는데 팔십만 원을 내라고요? 이게 말이 돼요? 그 말씀에 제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말이 안 되죠. 지금부터가 핵심인데요. 문제는 얼마를 넘겼느냐가 아닙니다. 기준을 넘는 순간 계산 방식 자체가 바뀐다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만 원 초과했는데 팔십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오늘 끝까지 보시면 정확히 이해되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당장이 아니라 한 번이라도 기준을 넘는 순간부터 문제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이미 넘은 분보다 곧 넘게 될 분들이 더 중요합니다. 지금 천만 원이 안 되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내가 어느 구간에 있는지부터 딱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예금 있으신 분, 적금하시는 분, 주식하시는 분, 전부 해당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끝까지 보시면 건강보험료 아끼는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박 선생님만 그런 게 아닙니다. 부산에 칠십이 세 김 어르신이 계셨어요. 이분은 평생 직장 다니시다가 퇴직하시고 퇴직금 삼억 원을 은행에 넣어두셨어요.
요즘 금리가 좋으니까 연 이자가 천이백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건강보험료 고지서를 받아보시고 깜짝 놀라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월급도 없는데 왜 보험료가 더 나와요? 이분은 지역가입자시거든요. 지역가입자는 금융소득이 천만 원을 넘으면 건강보험료가 붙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무서운 게 뭐냐면요. 이백만 원 초과한 것만 건보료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천이백만 원 전체가 건보료 계산에 들어갑니다. 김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이백만 원 초과한 것만 건보료 나오는 줄 알았어요. 전체가 다 잡힌다고요? 네, 전체가 다 잡힙니다. 이게 지역가입자의 무서운 점이에요. 더 안타까운 분도 계셨어요. 수원의 육십오 세 이 선생님. 이분은 자녀분 직장보험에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계셨어요. 그러니까 건강보험료를 따로 안 내셔도 됐던 분이에요. 그런데 예금 이자하고 국민연금 합쳐서 이천백만 원이 됐습니다. 이천만 원을 백만 원 초과한 거예요. 어떻게 됐는지 아십니까? 피부양자에서 탈락했습니다. 탈락하면 지역가입자가 돼요. 지역가입자가 되면 소득뿐만 아니라 재산에 대해서도 건강보험료가 나옵니다. 이분 명의로 아파트가 있으셨거든요. 월 십오만 원 내시던 분이 월 사십오만 원으로 뛰었습니다. 이 선생님이 저한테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아들한테 짐이 되기 싫어서 따로 했는데 더 큰 짐이 됐어요. 서울의 칠십 세 최 어르신 부부도 계셨어요. 이분들은 평생 함께 모은 돈을 남편 명의로만 관리하셨어요. 예금 이자가 이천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걸 부부 명의로 나눠서 각각 천만 원씩 했으면 어땠을까요? 각각 천만 원 이하니까 건강보험료 추가 부담이 없었을 겁니다. 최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이십 년 함께 모은 돈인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고 창원의 육십육 세 강 선생님. 이분은 조금 특이한 케이스였어요. 퇴직하시고 나서 주식 투자를 좀 하셨거든요. 국내 주식 배당금하고 예금 이자 합쳐서 구백오십만 원이었어요. 천만 원 안 넘으니까 괜찮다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건보료 고지서가 확 올라와 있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금융소득은 구백오십만 원이라 천만 원 기준은 안 넘으셨어요. 근데 건보료가 올랐어요. 왜냐하면 지역가입자는 금융소득 말고도 연금소득, 재산 이런 것도 따로 건보료가 붙거든요. 국민연금 받으시는 것도 연금소득으로 별도로 반영된 거예요. 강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금융소득만 조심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연금도 따로 잡힌다고요? 네, 따로 잡힙니다. 지역가입자는 금융소득, 연금소득, 재산 이렇게 여러 가지가 각각 건보료에 반영돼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이 다섯 분 이야기의 공통점은 하나입니다. 기준을 넘겼는지가 아니라 본인이 어디에 속해 있었는지를 몰랐다는 겁니다. 그리고 건보료가 어떤 항목들로 계산되는지도 정확히 모르셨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확인 순서는 딱 두 개입니다. 나는 직장가입자인지 지역가입자인지, 그리고 내 소득이 작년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었는지입니다. 금융소득은 얼마인지, 연금소득은 얼마인지 이걸 알아야 해요. 여러분은 괜찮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런 분들 매일 뵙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부터가 제일 중요한 기준 설명입니다. 그 전에 부탁드릴 게 있어요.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 나도 해당되나? 생각되셨죠? 그 생각이 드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이런 중요한 정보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탁드립니다. 부모님, 형제분들, 주변 분들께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억울한 건강보험료 피하실 수 있도록 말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천만 원 넘으면 왜 전체가 다 잡히는지 기준부터 딱 말씀드릴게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지금부터 나오는 얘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나는 지금 어느 쪽이냐, 이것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있어요. 선생님, 금융소득 천만 원 넘으면 무조건 건보료 폭탄 맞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여기가 핵심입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하고 은퇴하신 분하고 기준이 완전히 다릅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 그러니까 직장 가입자는요, 월급 외에 다른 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어야 추가 건강보험료가 붙습니다. 그리고 직장 가입자는 이천만 원을 넘은 초과분에 대해서만 건보료가 나와요. 예를 들어 월급 외 소득이 이천오백만 원이면 오백만 원에 대해서만 건보료가 붙는 거예요. 다만 직장 가입자 중에서도 금융소득만 있고 다른 소득이 전혀 없는 경우엔 실제로는 기준이 더 높게 적용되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소득 이천만 원 이하인 분은 직장가입자라면 대부분 괜찮으세요. 선생님, 그럼 저는 아직 직장 다니고 있는데 예금 이자가 천오백만 원 정도 돼요. 괜찮은 거예요? 네, 직장가입자시면서 금융소득 천오백만 원이면 이천만 원 기준 안 넘으시니까 괜찮으실 가능성이 높아요. 정확한 건 본인 상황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건강보험공단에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지역가입자는요? 은퇴하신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여기 해당되시죠? 지역가입자는 금융소득이 천만 원을 넘으면 건강보험료가 붙습니다. 근데 여기서 무서운 게 뭐냐면요. 직장가입자처럼 초과분만 계산되는 게 아닙니다. 천만 원을 단 일 원이라도 넘으면 넘은 부분이 아니라 전체 금액이 건강보험료 계산에 들어갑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금융소득이 천이백만 원이면요, 이백만 원에 대해서만 건보료가 나오는 게 아니에요. 천이백만 원 전체가 건보료 계산에 들어가는 겁니다. 천십일만 원이면요, 십일만 원만 건보료가 나오는 게 아니라 천십일만 원 전체가 다 잡히는 거예요.
이자 많이 나왔네. 아니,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와?
이게 아까 박 선생님 사례예요. 천만 원 살짝 넘었을 뿐인데 전체 금액이 건보료 계산에 들어가니까 팔십만 원이 나온 겁니다. 선생님, 그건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불공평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법으로 정해진 구조입니다. 정리하면요. 직장가입자는 이천만 원 기준, 초과분에만 건보료. 금융소득만 있으면 삼천사백만 원 기준, 지역가입자는 천만 원 기준, 넘으면 전체 금액의 건보료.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직장가입자는 계단이에요. 이천만 원이라는 계단을 넘어서야 그 위에 올라선 만큼만 건보료를 내는 거예요. 올라선 부분만 내는 거죠. 지역가입자는 물에 잠기는 다리예요. 천만 원이라는 수위를 일 센티미터만 넘어도 다리 전체가 물에 잠기는 거예요. 일부만 잠기는 게 아니라 전체가 다 잠깁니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건강보험 구조입니다. 자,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것들 하나씩 짚어드릴게요. 선생님, 저는 주식 투자 좀 하는데요. 주식으로 돈 벌면 건보료 나오나요? 이거 정말 많이 물어보세요. 답부터 말씀드리면 어디서 어떻게 투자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릅니다. 여기가 중요해요. 국내 주식, 그러니까 삼성전자, 현대차 같은 거 사고 파셔서 돈 버셨죠? 이건 양도소득이에요. 양도소득은 건강보험료 계산에 안 들어갑니다. 근데 배당금은 달라요. 주식 갖고 계시면 배당금 나오잖아요. 이건 금융소득이에요. 금융소득은 건보료에 반영됩니다. 선생님, 배당금이 얼마 안 되는데도요? 네, 금액이 적으면 상관없어요. 아까 말씀드린 기준 있잖아요. 지역가입자는 금융소득 천만 원, 직장가입자는 이천만 원. 이 기준 안 넘으시면 괜찮습니다. 근데 예금이자랑 배당금이랑 다 합쳐서 계산되는 거예요. 따로따로가 아니라 합산입니다. 예금이자 팔백만 원, 배당금 삼백만 원이면 금융소득이 천백만 원인 거예요. 이거 모르시고 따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선생님, 그럼 미국 주식은요? 요즘 테슬라, 엔비디아 많이들 하시잖아요. 여기가 진짜 헷갈리는 부분입니다. 미국 주식을 직접 사셨어요. 미국 거래소에서 직접 테슬라 주식을 사신 거예요. 이걸 팔아서 돈을 버셨다? 이건 해외 주식 양도소득입니다. 해외 주식 양도소득은 현재 건강보험료 계산에 안 들어가요. 근데요, 한국 증권사에서 미국 주식 따라가는 ETF 사셨어요. 예를 들어 타이거 나스닥 백 같은 거요. 이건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예요. 여기서 나오는 배당금은 금융소득으로 잡힙니다. 건보료에 반영된다는 거예요. 뭐가 다른 거냐고요? 직접 사느냐, 국내에 상장된 걸 사느냐의 차이입니다. 선생님, 그럼 미국 주식 직접 사는 게 낫다는 거예요? 그건 제가 판단해드릴 문제가 아니에요. 투자는 여러분이 결정하시는 겁니다. 저는 그냥 건보료 계산이 어떻게 되는지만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건 투자를 하라 마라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투자하는 게 건보료 계산서에 어떻게 찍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걸 알고 계셔야 나중에 당황 안 하시는 거예요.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예금이자, 배당금, 이런 게 금융소득이고 이게 기준을 넘으면 건보료가 나온다고요. 근데요, 이걸 아예 건보료 계산에서 빠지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ISA 계좌예요. ISA. 개인종합자산관리계좌라고 하는데 이름은 어려워도 알고 보면 정말 좋은 계좌입니다. 이 계좌 안에서 생긴 이자, 배당, 이런 수익 있잖아요. 이게 건강보험료 계산에 아예 안 들어갑니다. 비과세든 분리과세든 상관없어요. ISA 안에서 생긴 건 건보료 계산서에 아예 안 찍힙니다. 제가 비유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아이에스에이는 투명 망토예요. 해리포터에서 투명 망토 쓰면 안 보이잖아요. ISA 계좌에 들어간 돈은 건강보험공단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아무리 이자가 많이 붙어도 건보료 계산할 때 없는 돈 취급입니다. 선생님, 그럼 얼마나 넣을 수 있어요? 현재 연간 납입 한도는 이천만 원이고요. 총 납입 한도는 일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비과세 한도는 일반형이 이백만 원, 서민형이 사백만 원이에요. 정부에서 이 한도를 대폭 늘리는 방안을 추진 중인데 아직 확정은 안 됐습니다. 은행 가셔서 최신 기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근데 은행 가시면 종류를 고르라고 합니다. 중개형, 신탁형, 일임형 세 가지가 있어요. 어르신들은 중개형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중개형이 제일 자유롭고 예금도 넣을 수 있고 펀드도 살 수 있어요. 선생님, 세 가지가 뭐가 달라요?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중개형은 제가 직접 골라서 투자하는 거예요. 예금 넣을지 펀드 살지 제가 결정합니다. 신탁형은 은행이 대신 굴려주는 거예요. 일임형은 증권사가 알아서 굴려주는 거고요. 어르신들은 복잡한 거 싫으시잖아요. 중개형으로 만드시고 그 안에서 예금만 넣어두셔도 됩니다. 예금처럼 안전하게 넣어두시면서 건보료 혜택은 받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서민형이라는 게 있는데요. 서민형은 비과세 한도가 일반형의 두 배예요. 총 급여가 오천만 원 이하시거나 종합소득이 삼천오백만 원 이하시면 서민형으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은퇴하신 분들은 대부분 서민형 자격이 되세요. 은행에서 서민형 되나요? 꼭 물어보세요.
한 가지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 아이에스에이는 삼 년 이상 유지하셔야 혜택을 받습니다. 삼 년 안에 해지하시면 세금 혜택이 다 날아가요. 그러니까 당장 쓸 돈 말고 삼 년 이상 묻어둘 수 있는 돈으로 넣으세요. 선생님, 삼 년이면 너무 긴 거 아니에요? 갑자기 돈 필요하면 어떡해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당장 쓸 돈은 넣으시면 안 됩니다. 비상금은 그냥 일반 예금에 두시고요. 삼 년 이상 안 쓸 돈만 아이에스에이에 넣으시는 거예요. 선생님, 지금 있는 예금을 어떻게 옮겨요? 기존 예금은 만기되면 그 돈을 ISA 계좌로 넣으시면 됩니다. ISA 안에서도 예금 상품이 있어요. 그냥 예금처럼 넣어두셔도 되고 원하시면 펀드를 사셔도 됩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은행 가셔서 ISA 중개형 계좌 상담받으러 와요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주의하실 게 있어요. 종합과세 대상자, 그러니까 금융소득이 이천만 원을 넘어서 종합과세를 받으신 적이 있는 분은요, 삼 년 동안 ISA 가입이 안 됩니다. 이미 금융소득이 많으신 분들은 확인을 먼저 해보셔야 해요. 자, 이제 건강보험료 아끼는 방법 정리해 드릴게요. 네 가지입니다. 처음 두 가지는 지금 당장 하실 수 있는 거고요. 나머지 두 가지는 한 번 해두시면 매년 효과 보시는 겁니다. 먼저 지금 당장 하실 수 있는 거요. 예금 부부 명의로 나누세요. 아까 최 어르신 부부 이야기 기억하시죠? 남편 명의로만 이천만 원 이자 받으시다가 건보료 내신 분이요. 부부가 각각 천만 원씩 나눠서 관리하셨으면 건보료 추가 부담이 없었을 거예요. 부부간 증여는 십 년에 육억 원까지 세금 없이 가능합니다. 예금 나누시는 건 전혀 문제 없어요. 선생님, 그냥 예금 이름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네, 간단합니다. 예금 만기 되실 때 배우자 명의로 새로 예금 드시면 돼요. 아니면 배우자 통장으로 이체하시고 배우자가 예금 드시면 됩니다. 십 년에 육억 원까지는 증여세 없이 가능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으로 예금 만기를 분산하세요. 예금 여러 개 있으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게 한 해에 다 만기가 되면 그 해에 이자가 확 몰려요. 예를 들어 일억 원짜리 예금 세 개가 올해 다 만기되면 올해 이자가 천오백만 원이 넘을 수도 있어요. 이걸 만기를 다르게 해놓으시면 이자가 분산되거든요. 올해 하나, 내년 하나, 내후년 하나. 이렇게 만기를 다르게 해놓으시면 매년 오백만 원씩 나누어서 이자가 잡힙니다. 천만 원 기준 안 넘기실 수 있는 거예요. 선생님, 근데 건보료는 전년도 소득으로 계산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올해 소득이 내년 건보료에 반영돼요. 그래서 지금 당장 효과가 안 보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시면 내년, 내후년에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제 한번 해두시면 매년 효과 보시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ISA 계좌요. 관심 있으시면 만들어 두시면 좋아요. 계좌 안에서 생긴 수익은 건보료 계산에 안 들어가니까요. 복잡하게 계산하지 마시고 일단 계좌부터 만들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예금 만기되면 그 돈 어디 넣어야 하잖아요. 그때 아이에스에이로 넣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연금 계좌도 있습니다. 아이알피나 연금저축 같은 거요. 여기 넣으신 돈은 나중에 연금으로 받으시잖아요. 사적연금은 현재 건강보험료 부과가 유예되어 있어요. 쉽게 말해서 지금은 건보료가 안 나온다는 겁니다. 선생님, 연금저축이랑 아이알피가 뭐가 달라요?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연금저축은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누구나 만들 수 있어요. 아이알피는 개인형 퇴직연금인데 소득이 있으셨던 분들만 가입 가능해요. 퇴직하셨어도 예전에 소득이 있으셨으면 IRP 만드실 수 있습니다. 둘 다 세액공제도 받으실 수 있고 나중에 연금으로 받으실 때 사적연금이라서 현재는 건보료가 안 붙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있어요. 이게 법으로 정해진 게 아니라 정책적으로 유예하고 있는 거예요. 감사원에서는 사적연금에도 건보료를 부과하라고 권고한 적이 있습니다. 언제 바뀔지 모릅니다. 그래서 사적연금만 믿고 계시면 안 되고요. 다른 방법들도 함께 준비해 두시는 게 안전합니다. 자, 피부양자 되시는 분들은 이것도 꼭 아셔야 해요. 이 부분 정말 중요합니다. 선생님, 저는 아들 직장보험에 올라가 있어요. 소득만 조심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재산도 보거든요. 재산세 과세 표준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오억 사천만 원 이하시면, 소득이 이천만 원 이하면 피부양자 유지됩니다. 근데 재산세 과세 표준이 오억 사천만 원에서 구억 원 사이시면요. 소득 기준이 천만 원 이하로 내려갑니다. 더 까다로워지는 거예요. 그리고 재산세 과세 표준이 구억 원 넘으시면요. 소득이 아무리 적어도 피부양자가 안 됩니다. 자동 탈락이에요. 선생님, 재산세 과세 표준은 어떻게 알아요? 매년 사, 오월쯤에 재산세 고지서가 나와요. 거기에 과세 표준이 적혀 있습니다. 모르시면 구청이나 주민센터에 전화하시면 알려줘요. 선생님, 저는 아파트 한 채밖에 없는데 구억 원이 넘을 수도 있어요? 서울이나 수도권 아파트 가지고 계시면 충분히 넘을 수 있어요. 요즘 집값이 많이 올랐잖아요. 공시가격도 같이 올랐거든요. 재산세 과세 표준은 공시가격의 일정 비율로 계산되는데 공시가격이 오르면 과세 표준도 올라요. 작년까지는 괜찮았는데 올해 갑자기 피부양자 탈락하시는 분들 있어요. 그래서 매년 한 번씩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요. 피부양자 소득 기준에서 소득이 뭐뭐 들어가는지도 아셔야 해요. 금융소득, 그러니까 예금이자, 배당금 이런 거 들어가고요. 국민연금도 들어갑니다. 사업소득 있으시면 그것도 들어가요.
국민연금도 소득으로 들어갑니다. 정확한 반영 비율은 상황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요. 본인 소득이 기준에 가까우신 분들은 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해서 직접 확인해 보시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실수하기 쉬운 거 말씀드릴게요. 금융소득은 언제 잡히는 걸까요? 선생님, 예금 만기됐을 때 잡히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자가 지급될 때 잡힙니다. 예금에 따라 다른데요. 만기 때 이자 주는 예금도 있고 매달 이자 주는 예금도 있잖아요. 매달 이자 주는 예금은 매달 금융소득으로 잡혀요. 그래서 내가 올해 금융소득이 얼마인지 정확히 알려면 이자가 언제 지급되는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선생님, 그럼 어디서 확인해요? 은행에 물어보시면 되고요. 아니면 홈택스에서 금융소득 조회하실 수 있어요. 근데 홈택스 조회는 좀 늦어요. 올해 금융소득은 내년 초에나 조회가 됩니다. 지금 당장 확인하시려면 거래하시는 은행, 증권사에 물어보시는 게 빨라요. 지금까지 걱정되는 이야기만 했죠? 이제 희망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광주의 육십칠 세 정 선생님. 이분은 예금이자가 천사백만 원이 나오셨어요. 천만 원 넘으니까 천사백만 원 전체가 건보료 계산에 들어가는 거예요. 당연히 건보료 폭탄 맞으셨죠. 근데 이분이 어떻게 하셨냐면요. 부인 명의로 예금을 나누셨어요. 그리고 만기도 분산하셨습니다. 다음 해에 이자 소득이 각각 칠백만 원씩 나왔어요. 각각 천만 원 이하니까 건보료 추가 부담이 없어졌습니다. 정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선생님, 알았으면 진작 할 걸 그랬어요. 어렵지도 않은데. 인천의 육십구 세 한 어르신. 이분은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에서 배당을 많이 받으셨어요. 그게 금융소득으로 잡혀서 건보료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냐면요. 해외 주식 직접 투자로 바꾸셨어요. 미국 거래소에서 직접 주식 사시는 거예요. 해외 주식 양도소득은 건보료에 안 잡히거든요. 물론 이건 투자 성향에 따라 다르니까 잘 판단하셔야 해요. 저는 이렇게 하신 분이 계셨다는 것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대구의 칠십일 세 최 어르신 부부. 이분들은 ISA 계좌를 만드셨어요. 예금 만기 되는 대로 아이에스에이로 옮기고 계세요. 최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젊은 사람들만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저도 되네요? 네, 됩니다. 나이 상관없이 만 열아홉 살 이상이면 누구나 가입 가능해요. 울산의 육십팔 세 박 어르신. 이분은 피부양자 탈락 직전이셨어요. 소득이 천구백만 원이었거든요. 이천만 원 넘으면 탈락인데 아슬아슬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냐면요. 예금 일부를 아이에스에이로 옮기셨어요. 아이에스에이에서 생기는 이자는 소득이 안 잡히니까 피부양자 소득 기준 계산할 때도 빠지는 거예요. 덕분에 피부양자 자격 유지하셨습니다. 박 어르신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한 달에 삼십만 원 절약되는 거예요.
일 년이면 삼백육십만 원이에요. 이분들도 여러분과 똑같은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입니다. 특별한 분들이 아니에요. 차이가 뭐냐? 포기하지 않고 제대로 배우고 대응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직장 가입자는 보수 외 소득이 이천만 원 넘으면 초과분에 대해서만 건보료, 금융소득만 있으면 삼천사백만 원 기준, 지역가입자는 금융소득 천만 원 넘으면 전체 금액의 건보료, 이게 핵심입니다. 지역가입자는 초과분만 아니라 전체가 잡힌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피부양자는 소득도 중요하지만 재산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건보료 아끼시려면 예금 부부 명의로 나누시고 만기 분산하시고 여유 있으시면 ISA 계좌도 알아보세요. 오늘 당장 하실 일은 딱 두 가지입니다. 나는 직장 가입자인지 지역 가입자인지 확인하시고요. 작년에 금융소득이 얼마였는지 확인하세요. 돈 옮기시기 전에 이 두 가지부터 먼저 확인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한 분이라도 더 억울한 건강보험료 피하실 수 있도록 말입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자녀분들께 짐이 되지 않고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